몇 년 전부터 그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그 비리 폭로입니다.
예.
고위층으로부터 일반 서민들까지 그 상대에 대한 비리를 폭로해가지고 이게 뭐 투명사회로 가는 지름길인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만약에 이런 상대에 대한 비리를 알았을 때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대처 방법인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회가 지금 이렇게 비리를 폭로를 많이 한다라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그걸 보면서 굉장히 지금 중심을 못 잡겠죠. 요걸 우리가 바르게 봐야 됩니다. 사회는 숨기는 시대가 아니에요. 비리 폭로, 이건 비리가라고 이야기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편법이 만존하는 시대에서 우리는 견디기 위해서 모든 편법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 경우에 어떤 자는 저 경우에 우리는 편법이 안 쓰고 지금 살 수 없는 시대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바르게 가야 될 답이 안 나오니까 그걸 견디기 위해서 모든 편법을 동원하는 겁니다. 사회를 잘 보십시오. 내가 시장을 한다 해서 시장 봉급이 얼마나 됩니까? 우리가 시장 봉급을 받아갖고 직연, 인연 전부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살아나가는 민족입니다. 이건 바꿀 수가 없어. 그것도 뭐 학연도 있지. 그러면 좀 그런 데에 애경사시 안 둘러볼 수도 없고, 이러한 사회를 만들어진 가운데에서 공무원들한테 주는 돈, 우리가 또 중요한 일을 시켜놓고 주는 돈, 이 사람들은 자리들을 고위층 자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그러한 저 사람 관리를 안 하면 안 되는 이 시대를 만들어 놓고 봉급은 눈꽃만큼 주면 이걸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겁니까? 이 속에서 편법이라는 게 일어나게 돼가 있는 겁니다. 이 속에서 알게도 해야 되고 모르게도 해야 되고, 모르게 하면서 그 속에서 이 사람들이 내가 챙겨서 내가 갖고자 하는 것은 전부 다 드러납니다. 이 편법을 쓰더라도 바르게 썼더라면 절대로 들통나갖고 어려운 지경은 절대 안 겪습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내가 저 고아원을 좀 돕고 싶어. 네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가 그거밖에 안 될지라도 저 고아원을 좀 돕고 싶어. 그럼 이 착한 마인드를 나는 뭔가를 좀 해야 되겠는데, 위치도 있고 뭔가를 하고 싶은 이 욕망이 있는데 내 봉급으로는 택도 없는 겁니다.
그런 곳이 몇 군데가 내가 보였다. 그러면 뭔가를 공사를 주든 어 뭔가 이득권을 뭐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거기서 조금씩 이래 나오면 그걸 가지고 내가 이런 데도 하고 저런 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하고 산다면 이 사람은 나중에 들통 날지라도 이 사람은 처단을 못합니다. 좋은 일을 했다라고 하겠죠. 변호를 할 수 있는 얼마든지 이 문호가 열려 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그러한 예를 들었던 겁니다. 한 일부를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지 않고 내 욕심을 쳐 내 재산을 만들려고 들었다. 이럴 때 들통이 나고 폭로가 돼서라도, 지금은 전부 다 누구를 시켜서라도 다 걸려가 있습니다. 이게 모르는 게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을 관리를 하는 것들이 또 소홀하고, 조금 이렇게 그 윗사람으로 해갖고 다스리 줌이 소홀하고, 또 그 사람들 뭔가 야단 또 치고, 이러니까 이 사람이 썩나면 돌아서 갖고 그걸 폭로를 해버립니다. 전부 다 드러납니다. 드러나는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그런 거 드러나는 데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내가 그거 신경 쓰면 당신들 머리에 쥐가 난다. 쥐. 이 텔레파시가 찌직찌직 이 쥐가 나. 우리가 지금 이 사회에 만연한 것들을 나쁘게 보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 공부를 해보면 이런 것들은 사회가 지금 일어날 것들이 일어났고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올 게 나오고 있다. 얼마나 사회가 지금 꼬여가고 있으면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는지가 눈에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를 그 사람들을 탓하지 마라. 이것이 전부 다 이 백성들이 문외하고 모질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내 하나하나가 바르다면 그런 것들을 보고 내가 헐뜯지 않고 내 삶을 열심히 사는 사람이 될 겁니다. 내가 열심히 사는 사람 지금 뉴스도 안 봐. 그래서 그런 것이 보이지도 않아. 막 묻고 할 짓 없는 게 그런 걸 쳐다보고 할 짓 없는 게 헐뜯고 있는 거라. 내일이 바쁜 사람은 그런 거 헐뜯을 여가가 없어. 너무 거 헐뜯다가 내 망하는 줄 모르는 겁니다. 남의 거를 허를 뜯는 사람은 정확하게 한 번 헐뜯으면 한 번 요만큼 낮아져. 또 한 번 헐뜯으면 요만큼 또 낮아져. 정확하게 그 사람이 지금 어려워진 사람은 남을 헐뜯기를 많이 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정확한 데이터예요. 내가 우리 국민들을 영적으로 전부 다 둘러본 결과예요. 이거는 정확한 데이터예요. 남을 많이 헐뜯은 사람, 남한테 성을 많이 낸 사람, 이런 사람은 정확하게 지금 삶이 어려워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그건 변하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사회를 헐뜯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회를 알아야 됩니다. 알면 시대적으로 일어나는 원리가 왜 그런가를 알면 그 사람을 헐뜯지를 않아요. 내 주위의 사람이 왜 이렇게 지금 깝깝하고 어렵게끔 내한테 치고 들어오는지 이 원리를 알아야 돼. 그러면 이 사람들을 헐뜯고 머럭하는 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편해지고 나는 다시 기운이 돌아오는 겁니다. 남을 헐뜯고 비관하고, 비관하는 자 절대 낮아지는 겁니다. 비관은 나의 모순임을 알아야 된다. 내가 갖춤이 부족해서 이해를 못해서 내가 바치는 것이 비관입니다. 그것이 헐뜯고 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한뜸이라도 갖추고 노력하라. 절대 그 어려움에서부터 분명히 풀려날 것이고, 비관을 한다든지 상대를 헐뜯는다든지 이런 것들 다시 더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극도 극도 다 될 수 있는 그러한 피조물이에요. 극에서 극도 될 수 있고 극에서 극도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만큼 거기 이럴 때는 저 지가 요 들어오면 징그럽다고 그 잡는다고 막 쫓아보내려고 난리가 납니다. 네가 거기 이럴 때는 지를 꼬시갖고 들어오라 그래. 왜? 잡아먹으려고. 이게 인간이에요. 네가 극으로 어려워져가지고 삶이 힘든다면 지하고도 같이 잡니다. 지를 고맙다고 여 와줘서 고맙다고 잡아갖고 처먹어. 내가 극으로 살기 좋을 때는 지는 내 방에 오지도 못하게 합니다. 경계를 다 해. 흉물로 본다 이 말. 인간은 극도 될 수 있고 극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대자연은 항상 너가 모지려면 항상 추락을 시키면서 극으로 만드는 겁니다. 너가 노력을 하고 갖추고 있다면 극으로 상승을 시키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회를 너무 모르고 살고 있다. 내 분야를 열심히 가다 보니까 다른 걸 너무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지 다른 것 거기를 알고 보면 내가 헐뜯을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걸 모르고 있어. 이제는 종합적으로 이걸 풀어야 될 때다. 모든 사회가 지금 전부 다 각자로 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현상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인자부터 우리가 지식인들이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서 공유를 하고 그 사람한테 들어야 하는 것인가? 아닙니다. 인터넷이 열 배, 백 배 빨라진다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이 이루어내는 정보를 인터넷에 올리면 그거를 보고 내가 깨우치게 됩니다. 바른 정보, 모든 조합을 내서 내가 아는 것들을 올리면 이거를 보는 순간에 나는 그걸 알게 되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공유를 합니다. 기운 공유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운 공유는 뭐냐 하면 정보를 서로한테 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기운을 여러분들한테 어떤 기운을 주느냐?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보를 줌으로써 내 기운이 여러분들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 그 기운이 크면 내가 탁했던 에너지가 전부 다 제거가 되고, 그래서 병도 나선 겁니다. 스님이 병 낫게 하는데 약 준 적도 없고, 암을 났었는데 그 사형선고 받아가 와도 약도 준 적 없이 다 났었습니다. 선생님한테 와가지고는 내가 나서주마 하고 안 나선 사람 없습니다. 약 하나 준 적 없고 무슨 귀신 파는 적 없고 아무것도 어떤 짓 된 게 없습니다. 너가 꽉 맥혔다든지 이런 것들을 정보를 줘서 너가 아주 생각 마인드를 이제 다르게 해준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 내 기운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우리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족이에요. 굉장히 우수한 민족이고 굉장히 충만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라 너 기운을 너가 스스로 쳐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회를 헐뜯고 사회를 원망하고 요렇게 하던 것들이 우리가 그쪽 분야를 모르기 때문에 그 정보를 듣는 순간에 착각을 할 수가 있다. 그 정보를 깊이 알지도 못하고 우리는 그렇게 잣대를 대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또 하나 조그맣게 이야기를 우리 생활 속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누군가 어떤 사람은 아주 내가 남편하고 막 헤어졌으면 좋겠어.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생각하기를 지레 지금 뭐 살면 될 낀데 지집이 뭐 헤어질 기라고 이렇게 이러고 있다. 네가 그 삶에 가봤냐? 그 사람이 오직 하면 지금 헤어지고자 하겠느냐? 그 사람의 정보를 네가 모르니까 네 말을 하고 있는 게라. 저 사람은 장사 안 되면 미치겠는데 장사는 이러면 될 낀데 뭐 지가 잘못해 그래. 잘못해서 그런 거는 맞다만 그 정보를 모르고 그 사람을 또 나쁘게 본다면 사람은 저마다 혼신을 다 하는 겁니다. 하면서 내가 풀어나가지 못할 때 어려운 것인데 그 어려움을 이해하지 못하고 조금의 정보를 듣고 그 사람을 나무래버린다면 그 사람은 죽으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 사람도 살 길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중이라는 사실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누구든지 어떤 사정에 어떠한 것들이 있더라도 사람은 스스로 상대를 존중해야 돼요. 정치인들을 이렇게 보면서 저러한 환경에 뭔가가 드러나니까 이거를 헐뜯어버리고 할 게 아니고 그 사실을 존중해줘야 됩니다. 사실 존중 안 해준다고 니한테 덕볼 게 있느냐? 없습니다. 내하고 직접 관련이 있다면 관련 있는 사람들이 지금 해결할 것이고, 멀게 있는 너는 그거에 대해서 헐뜯는다고 니한테 도움될 일도 아니고, 앞으로는 전부 다 내한테로 돌아와야 됩니다. 먼 데 있는 것은 그 주위에가 해결을 할 것이고, 거기에 있는 것은 거기에서 해결할 것이고, 내 앞에 있는 것은 내가 해결하고, 이런 사회로 돌아와야지. 내 손이 안 잘리는 데다가 내가 거기에다가 지금 너는 시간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네가 어려워져. 이 분명히 알아야 돼. 요번 동안 그때 이거를 붙들고 굉장히 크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좀 이해 갑니까?
네.